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아, 많이 보신 공간이죠. 어, 서울 경기 쪽에서는 뭐 가끔이든 아니면 자주든 들리는 남산입니다. 남산. 남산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찾기도 하고 일 년에 한두 번씩 꼭 안 좋은 소식이 나기도 해요. 근데 서울에서는 언덕으로 올라갈 게 남산하고 북악 스카이웨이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산이 많이 올라가는 거고, 에스엔에스에서 남산이 많이 올라가는 건 그만큼 인구 밀집도가 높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서는 어, 여기를 꼭 가고, 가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어떤 라이딩 코스로 추천하는 코스 중에 하나죠. 근데 일반적으로 자전거를 처음 타고 평지만 한강 자전거 도로만 달리다가 남산을 올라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남산은 uphill은 힘든데 내리막은 공포 그 자체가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평지에서 이십오, 삼십, 삼십오 달리는 건 그렇게 공포스럽진 않아요. 그 이유는 내가 구동을 해서 속도를 올렸기 때문에 그 속도에 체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겁니다. 하지만 내리막길에서 이십오, 삼십오가 나왔다. 그 정도가 나오면 내가 페달을 굴리지 않은 상태에서 나오는 속도는 를 처음 접하는 사람은 그게 바로 공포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갈 때 몸이 경직이 돼버려요. 경직이 되고 난 다음에 브레이크 작동이 내 맘대로 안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낙차를 하거나 조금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서 오늘도 남산 내리막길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은 걸 올려봤습니다. 자, 보시면 자, 내리막길 시작하는데 어우, 멘트가 너무 좋아요. 내리막길도 오르막길처럼 천천히 다니라는 얘기죠. 안전을 위해서. 뭐 내리막길을 갔다가 오르막길처럼 가면 답답함과 브레이크를, 예전 같은 경우 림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잡다 보면 이 하, 팔이 엄청 아프죠. 팔이 터져버리려고 하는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적당히 잡으면 되는데 요즘은 디스크가 많다 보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하, 이 멘트 너무 좋아요. 막 자전거도 인생도 내려갈 때 더 조심. 아, 인생 내, 막장으로 내려갈 때는 진짜 조심하고 싶은 게 아니라 끝나버리죠. 그런 것처럼 자전거도 내리막길 때 조심하자라는 멘트가 있고, 자, 속도보다 풍경, 스릴보다 안전. 좋은 얘기입니다. 좋은 얘기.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아, 그리고 이 펜더를 보려면 요 위로 올라가시면 되는 거 아시죠? 요 위쪽으로 요 커서가 알려주는 우측 한시 방향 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펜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내리막길 내려가는데 딱히 회전 구간이 있으면 회전 구간 안쪽으로 붙어주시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가운데 공간을 자리를 잡고 가시면 되고, 어, 오늘 뭐 이날 찍으려고 했던 상황에 앞에 차가 있어서 느리게 간 것도 있지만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느리게 주행을 한 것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 정도 속도만 내려가도 무섭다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왜냐면 자기가 브레이크 잡는 거에 대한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공포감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런 공포감을 없애주기 위해서 없애, 없어졌으면 하는 바람에 이 영상을 만드는 거니까 그렇다라고 아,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걸 안 봐도 되는 분들은 많아요. 안 봐도 되는 분들은 그래도 올챙이 시절 넘어서 개구리 돼가지고 팔짝팔짝 뛰고 다니시는 분들이니까 그분들을 위한 영상은 아니라는 거, 그분들한테 제가 감히 뭐 이렇게 드릴 말은 없고, 예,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하는 영상이라는 걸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회전 구간이 있으면 회전 구간 안쪽으로 붙어서 가주시면 좋은데, 그 이유는 이쪽 공간은 안쪽에 있으면 만약에 돌발 사고가 나면 어떤 내가 예기치 못한 사고가 뭐 그런 게 뭐 물건이 있다든가 그러면 이 바깥쪽, 바깥쪽으로 밀려나는 건 언제든지 밀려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밀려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안쪽으로 이용을 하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이유가 그거예요. 바깥으로 밀려날 수 있으니까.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건 어렵습니다. 예, 바깥에서 안쪽으로 감아도는 건 어느 정도 실력이 돼야지 가능해요. 그 정도가 되지 않는다면 어, 안쪽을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회전 구간이 나오니까 바깥에 있다가 점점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쪽을 공간을 이용을 하는데, 이쪽 안쪽 공간을 이용하고 바깥의 공간은 넓게 있죠. 이, 이쪽 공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쪽 공간에 붙어 있다가 밖으로 밀려나면 됩니다. 이 안쪽에 만약에 돌발 상황이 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는 왼쪽으로 밀려나가는 건 초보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밀려나는 건 누구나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앞에 차가 다행히 천천히 가는 바람에 저도 천천히 가고 있는데, 회전 구간이 크게 급 헤어핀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또 있죠. 어느 정도 회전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쪽이 안에 회전 구간이 인코너잖아요. 이쪽을 보고 천천히 주행을 하시면 직선으로 천천히 자리를 옮기시면 됩니다. 차선에서 위치를 잡아서 옮겨주시면 되고, 자, 안쪽을 이용을 하죠. 안쪽을. 만약에 여기에서 진짜 돌발 상황이 있다 그러면 왼쪽, 오른쪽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편안한 겁니다. 반대의 경우가 힘들어요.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힘듭니다. 그래서 이 형태로 내려갈 때 바닥에 이제 그 빗물이 잘 빠지라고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예, 처음 타시는 분들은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가끔가다 움찔움찔 할 때도 있지만 영향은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두 번째 급 헤어핀인데, 여기서도 보시면 바깥에서 고의적으로 바깥에 나갔다가 안쪽으로 감아서 천천히 천천히 오는데, 말씀드리지만 왼쪽의 공간은 넓죠. 왼쪽의 공간으로 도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놓고 이렇게 내리막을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회전 구간 코너가 있으면, 자, 여-, 여기서 보시면 S자로 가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좀 빨리 가면 여기서 이렇게 S자가 돌, 돌게 돼 있어요. 그러면 바퀴를 보시면, 자, 안쪽에서 보통 다시 아웃으로 빠지는데 저는 아웃으로 안 빠지고 다음 코너로 바로 직진을 합니다. 그러면 자전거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최소화할 수 있어요. 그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회전 구간이 나오면 다시 안쪽으로, 다 여기도 마찬가지 안쪽으로 돌아서 회전 구간 딱 돌고 가면, 예, 다음 코너로 가면 되는데, 내리막 갈 때 지금 이제 이 작업자분이 나오는 것처럼 자전거가 가는데 나왔다가 움찔하고 같이 멈추거든요. 이런 걸 가-, 전방 주시를 잘 하셔야지만 이 회피를 할 수도 있고 뒤에 오는 사람한테도 잘 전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빗물, 빗물골 같은 경우는 라이더에 영향을 주긴 하지만 그 움찔할 때 오히려 브레이크를 오버해서 잡, 잡을 때 위험해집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잠깐 바퀴가 탁 털리고 나서 원위치로 가거든요. 너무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돼요. 이것도 빗물 같은 경우도 조금 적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응하시는 게 좋은데, 이게 홀, 홈 자체가 굉장히 자전거 사이클 바퀴에 큰 영향을 주진 않, 않지만 그래도 움찔하기는 만들긴 해요. 그렇다고 움찔한다고 해서 너무 오버해서 브레이크 작동을 하거나 그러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남산에서 뭐 일 년에 한두 번씩 안 좋은 소식이 들리는데 그런 안 좋은 소식이 없길 바라면서 처음 올라가시는 분들한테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내리막길에서는 브레이크 잡는 만큼 안전한 게 아니라 보고 듣고 배우는 만큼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내리막길에 대해서 평지를 잘 달린다고 하면 내리막길도 조금 배워서 안전하게 내리막길을 내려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실력이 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며, 어, 오늘 이 남산 다운힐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